해양보호구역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말 그대로 특별히 보존할 가치가 있는 바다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해양보호구역은 왜, 무엇을 위해 지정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옆 동네 선촌마을은 2020년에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되고 나서부터 마을 바닷가도 깨끗하고 여기저기에서 사람들도 많이 찾아오고 잘피도 키운다던데 그리 좋은 걸 우리 마을은 왜 안 해주노?
경남에는 모두 4곳의 해양보호구역이 있습니다. 통영시 용남면 화삼리 선촌마을 주변 해역, 고성군 하이면 주변 해역, 마산만 봉암갯벌과 사천 광포만 갯벌이 바로 그곳입니다. 우리나라 영해 내 동서남해안을 따라 37개 지역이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하는 이유는 무엇이고 지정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옛날 옛날만 해도 사람들은 바다에 오염물질을 버리면 알아서 정화된다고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은 그 정도가 넘어섰죠. 바다를 매립해 도로와 건물을 세웠고 공장의 폐수와 생활하수가 바다로 흘러들어 해양 생물들의 서식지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다는 쓰레기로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해양수산부에서는 우리나라 해역 중 생태적으로 우수한 구역을 보존하기 위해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해양보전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중대한 과제입니다. 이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해양보호구역이라는 특단의 조치가 내려진 것입니다. 해양보호구역은 4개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해양 생태계의 보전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서식지나 산란지로 보존할 필요성이 있는 해역은 해양생물 보호구역으로, 해양생물이 다양한 곳은 해양생태계 보호구역으로, 해양 경관적 가치가 탁월한 구역은 해양경관보호구역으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습지보전법에 따라 연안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된 갯벌이 포함됩니다. 바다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이를 보존하고자 하는 움직임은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우리 모두의 바다인 공해는 전체 바다의 64%, 지구 표면의 43%에 달하는 광활한 지역으로 20만 종 이상의 해양 생물을 품고 있는데, 유엔은 공해를 보존하기 위해 지난 2023년 6월 19일 해양생물 다양성의 보전과 지속가능한 이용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고, 우리나라는 회원국 중 84번째로 서명했습니다. 그렇다면 해양보호구역이 확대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첫째, 기후위기 해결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기후위기는 더 이상 낯선 단어가 아닙니다. 폭염과 한파, 집중호우와 가뭄, 탄소 중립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바다는 온실가스의 주범인 글로벌 탄소의 83%를 흡수해 순환시킵니다. 특히 블루카본으로 불리는 산호초, 갯벌, 맹그로브숲, 갈대밭, 잘피숲, 염생식물 군락지는 대표적인 탄소 흡수원입니다. 따라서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해 바다를 건강하게 관리하는 것은 지구온난화를 막는 해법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해양 생태계가 건강하게 관리되면 수산자원이 증가해 조업지역의 생산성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생물종이 안정적인 먹이 사슬을 구축하면서 해당 보호구역뿐만 아니라 인접 조업지역까지 생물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는 유출 효과라고 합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현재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우리나라의 영해는 약 2%에 불과합니다. 그 이유는 주민들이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되는 것을 반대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해양보호구역에 대한 몇 가지 오해 때문인데 어떤 내용인지 직접 들어볼까요?
해양보호구역이 지정되면 바다에서 고기도 못 잡고 육지 건물 증축도 못하고 화장실도 마음대로 못 고치고 주위에 논밭 경작도 못하고 살길이 막막해지는데 땅값도 떨어진다 이가.
하지만 이것은 거짓 소문이나 잘못된 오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진실을 알리기 위해 2020년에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된 통영시 용남면 선촌마을 주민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사실 선촌마을 주민들 역시 처음엔 해양보호구역 지정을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지정된 이후 지금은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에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첫째, 바다가 깨끗해졌고요. 바다에 잘피숲이 많아져서 수산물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민들이 단합이 지금 되고 있어요. 참여 소득도 얻게 되고요. 전에 없던 새로운 분위기가 우리 마을에 조성되어서 매우 좋습니다.
해양보호구역은 바다 공유 수면만 포함됐기 때문에 육상의 사유지 개발 행위나 제한은 전혀 없습니다.
여전히 마을의 면허구역에서 통발도 치고 그물도 쳐서 문어와 물고기도 잡고 바닷물이 빠지면 반지락도 캡니다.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문어 낚시 해삼이 늘어납니다.
또 그리 깨끗해 하고 나니까 많은 게 생기고 돈도 벌이 쓰고 깨끗해지고 또 다른 데 동네 사람들도 많이 놀러 오고 우리 젊은 사람들도 보탬이 되고 진짜로 그거는 그래. 최고요.
선촌마을은 해양 쓰레기가 없는 깨끗한 어촌으로 입소문이 나면서 귀촌, 귀어 인구가 늘어났습니다. 사람이 모이니 마을에는 숙박업이나 카페도 생겼습니다. 주민들은 여전히 시금치와 배추 농사를 짓고 당연히 어로행위도 가능합니다. 한 가지 달라진 점이 있다면 마을 주민들 모두 잘피 박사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선촌마을 주민들은 해양보호구역 지정으로 잘피 배양육성 사업에 참여하며 바다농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양보호구역을 이해하고 나니 바다가 새롭게 보이지 않나요? 그럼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되면 주민들에게 어떤 혜택이 주어지는지도 살펴보겠습니다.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되면 5년 단위로 관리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이에 따른 세부 추진 과제가 세워지면 지자체와 지역 주민, 시민단체, 학계가 함께하며 추진 과제를 실천합니다. 주민들은 모니터링 활동을 통해 생물 서식지와 생태자원을 조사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건강한 해양 생태계는 수산물 어획량을 증가시켜 지속가능한 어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 지역의 생태관광이 활성화되면서 주민들이 참여하는 마을 해설사나 명예 안내인 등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됩니다. 정말 멋진 일이죠? 사실 해양보호구역이 지정 고시되기까지는 여러 단계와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먼저 관련 기관들이 협의를 통해 해양보호구역으로 왜 지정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명확하게 제시하는 제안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주민들의 합의와 찬성이 있어야 합니다. 주민동의는 해양보호구역 지정 과정의 선결 조건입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해양보호구역에 대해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마을 공청회도 여러 번 개최합니다. 마지막으로 해양수산부의 조사와 심의, 승인 과정을 거쳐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 고시될 수 있습니다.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되면 5년 단위로 해양보호구역 관리계획을 수립하여 비전과 관리 목표, 추진 전략, 중점 추진 과제를 정하게 되며 정부, 지자체, 지역 주민, 시민단체, 학계 등 다양한 주체들이 참여하여 관리하게 됩니다. 당연히 관리를 위한 예산이 수반되겠지요. 우리나라는 제10차 사회관계장관회의에서 2030 국가보호지역 확대 이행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행계획의 골자는 2030년까지 해양보호구역을 30%로 늘린다는 내용으로 국가 차원에서 해양보호구역을 확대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바다가 건강해지고 해양 생물들이 늘어나면 우리의 삶도 함께 풍요로워집니다. 만약 우리 마을이 해양 보호구역으로 지정된다면 그것은 지역과 주민의 빛나는 영예이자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바다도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하세요!